가연아, 퍼터 방향은 어떻게 보는 거야?
네? 퍼터 방향은 일단 잘 보는 방법은 이렇게 홀컵 쪽으로 한번 둘러보고
어, 어, 어,
앉아서 어디 쪽이 높은지 확인을 해요.
오,
네. 그러면은 어디 쪽이 높은지 일단 확인이 되면은 라이가
어, 보여?
네, 잘 보여요.
어, 한번 쳐볼까?
네.
오. 근데 그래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떡하지?
일단 어디 쪽이 더 높은지 라이가 어딘지 확인이 되잖아요.
어,
그러면은 여기 공에 보면은 이 줄이 있단 말이에요.
어, 어,
그러면은 자기가 보고 싶은 방향을 이 줄로 봐가지고
어, 어,
딱 치면은 자기가 원하는 라이대로 잘 가요.
어, 그래?
네.
한번 해볼까?
네.
아, 아깝다. 어, 그렇게 퍼터하면 쉬운 거야?
네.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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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어, 연습해.
네.